부정선거의 증거 인멸, 민주화에 국민취소권 발동을 해야 할 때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정선거 증거인멸은 부정선거도 모자라서 증거인멸까지 더해진 완전한 민주주의의 파괴다. 그런데 민주주의를 안 하는 세력을 민주화로 불러야 한다. 호남씨족 운동으로 박헌영의 진보적 민주주의가 실체인데 말도 안 되는 개념이 더 씌워졌다. 민법 백십 조 사기죄 소송과 민법 백사십일 조 취소행위의 작동, 그리고 민법 칠백사십일 조의 부당이득 반환죄의 대상이 된다. 집단 대 집단의 민사소송인 것이다. 민주화는 처음부터 존재한 적이 없다. 민주화라 불려진 이념의 실체는 더불당, 아닌 반대쪽인 부정선거 주장 세력이라고 사실을 확정할 이유가 있다. 일찍이 말지의 김근태 씨가 민주화는 민족해방운동이 실체이며 보편민주주의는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명분 수준에 지나지 않음을 밝힌 바 있다. 일종의 통정허위 표시로서 가장행위다. 가장행위와 현실의 갭이 벌어진다. 민주화운동은 합종연횡을 에큐메니칼이라고 기망하고 양명학에서의 영육미분리를 동구권 기독교의 히브리적 가치라고 기망하고 민족해방운동인데 자유민주라 기망하고 호남씨족 향후의 라인인데 보편민주주의라 기망하고 씨족 연고자들 편들어주는 온정주의를 인권이라고 기망했다. 또 씨족들만의 무릉도원이 하나님 나라 구현이라고 기망했다. 기망행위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것이 전부 세계교회협의회란 조직을 악용하여 국민들이 속았던 것이다. 소송을 하면 세계교회협의회 지도부가 집단 사기의 제일 두목격이 되니 소송의 상대방이다.
어떤 골이 빈 사람은 이게 민중신학의 교권 문제에 엮여 이러는 줄 안다. 하나님 사기 이웃 사기록 해명을 싹 다 어긴 자들이 신앙의 눈으로 나쁜 놈으로 보이는 것을 이해를 못한다. 민중신학에 대한 국제적 명망은 전부 황우석급으로 파탄나야 기독교인의 상식일 것이다.
기독교를 정략적으로 이용한 신종교인들의 문제로 기독교 기구의 세계기구 수장들이 모조리 공동불법 행위로 사기죄 공동정범에 자동 당첨이 되고 그분들이 소송의 상대방이 된다. 그분들 대상으로 재판을 한국 법정에 하더라도 미국 등 자유진영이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본다. 사실 민주화 신화 쌓여지는 모든 행위가 기망행위로 점철됐다. 신종교는 번역되지 않았고 세계교회협의회 신학도 당시에는 번역이 되지 않았다. 민법상 불공정행위의 무경험이다. 국민 취소권의 발동, 즉 호남 귀족들의 준공식 부패 경제의 갑질을 수반하는 이외에 진정한 실체로서는 처음부터 존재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사기죄 소송을 통해서 국민 취소권, 의 발동뿐이다. 정세현에도 역시 사기죄 소송의 상대방이다. 고려연방 제체제를 깨는 제일 간단한 방법은 정세현의 사기죄 소송일 것이다. 정세현은 헌법에 부합되는 통일정책을 수립한 적이 없다. 정세현 통일부는 위법하고 불법하며 그간에 누려온 이익을 반환해야 한다. 대중들을 끌어모으는 신화를 무너뜨려야 대중이 균열된다. 조갑제 신화, 진중권 신화 이런 신화 붕괴까지는 생각이 없다. 그러나 지금은 신화 붕괴까지 나아가는 게 맞다. 안 그러면 결국은 호남 좌파 씨족 사회의 장기 독재도 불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처음부터 민주화 신화는 사기였다. 처음부터 최종 목적지는 준공식 시스템이면서 여러 가지 위장적인 포장 논리를 쓴 것일 뿐이었다. 사기를 밝히고 국민 취소권을 행사하고 취소 불가로 강박하는 데에서 세계교회협의회가 개신교 탄압의 앞잡이로 서는 것을 명시화할 이유가 있다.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부정선거 플러스 증거인멸 세력은 국제사회적 파렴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